1월 24일 창세기 36장 15절부터 43절 말씀입니다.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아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 족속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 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천은 발견하였지만입니다. 미완의 문장인데 아쉬움이 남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무언가를 발견한다는 것은 참 소중한 일입니다. 새로운 지식이나 새로운 경험, 나도 모르게 남아있던 통장 잔고까지 무언가 발견하는 것은 참 귀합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고백하건대 인생에서 정말로 발견해야 할 보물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야곱의 시대를 전후하여 가나안 지역에 살았던 이방 족속에 대한 소개입니다. 에서의 자손들이 소개되고 에서가 머물던 세일 지역의 자손도 소개됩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보고가 있습니다. 24절에 나타난 대로 온천을 발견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매우 의미 있는 발견이었기에 이렇게 역사의 한 대목으로 기록을 남겨둔 모양입니다. 그러나 아쉬움이 남는 것은 온천은 발견했지만 더 귀한 보물은 놓쳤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했고 복음을 만나지 못했고 언약에서 벗어나 이방인으로 생을 마쳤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건대 우리는 온천을 발견한 저 사람보다 더 복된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보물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먼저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우리 인생의 구원자요 영원한 보호자가 되십니다. 우리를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존귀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그 이름을 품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라는 보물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가벼이 여기기도 하지만 교회는 최고의 보물 예수님의 몸입니다. 교회를 통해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가는 거룩한 문입니다. 보물은 알아보는 사람의 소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 교회라는 보물을 우리는 이미 발견했는데, 그래서 너무 행복한 인생인데, 미처 발견하지 못한 우리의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도 이 보물을 발견하고 그 보물을 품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